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인탐정제도 합법화해야 할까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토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명탐정, 홈즈, 또 셜록 이런 영화나 만화를 본 적 있나요? 네, 여기에서 보면은요, 탐정 굉장히 멋져 보이잖아요. 외국에는 이런 직업이 있다고 합니다. 아, 우리나라에도 사실 심부름 센터에 전화해가지고 이 사람 찾아주세요. 증거를 수집해주세요. 어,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돈을 이, 엄청 많이 이렇게 봉투 두둑한 거 주면서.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이런 탐정 제도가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공인탐정제도 합법화해야 할까라는 주제로 오늘 토론을 하고자 합니다. 이천십육 년에 경찰 생활을 오래 했던 A씨는요, 탐정을 하고 싶어서 어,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신용정보법 사십 조 때문에 탐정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헌법소원을 신청합니다. 자, 우리나라 법에, 우리나라 법에 타인의 사생활을 조사해서 영리, 돈을 받는 것을 금지하고 있는데 이런 조항이 개인의 직업을 선택할 자유와 평등권을 침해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 이걸 주장했죠. 헌법, 헌법소원을 했죠. 이 년 만에 이 결과가 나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십날 헌법재판소는 이 조항이 헌법에 위반한, 어긋나지 않는다. 합헌이다. 뭐 이 조항에 문제가 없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탐정을 하고 싶으면 그 관련 법을 만들면 되지 않겠느냐라는 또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탐정업을 공식적으로 인정하자라는 공인탐정제도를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게 됐습니다. 게다가 탐정업 금지 합헌 결정을 내린 헌법재판소도 탐정제도의 도입은 국민의 의견을 수렴해서 궁극적으로 입법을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의 토론 주제를 깊이 있게 들여다보려면 인권이냐 직업윤리냐 이 관련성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공인탐정제도의 도입을 반대하는 중요한 근거인 사생활, 생활, 사생활 침해 우려는 인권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개인정보, 어, 활용 동의서 쓴 적이 있죠. 네. 이런 정보들을 사용할 때는요, 사생활을 침해되지 않고 또 비밀을 보장받아야 할 그런 인권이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인권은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죠. 보통 소극적인 권리와 적극적인 권리로 나뉘는데 사생활권, 사생활, 나의 사생활이 비밀을 보장받아야 할 것은 소극적인 권리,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그래서 국가와 타인으로부터 간섭이나 침해를 받지 않을 권리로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가 있습니다.
또 한편 또 탐정을 공식적인 직업으로 인정하느냐 하는 문제는요, 직업윤리와 긴밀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공인탐정제도는 국가기관의 관리와 규제 아래 탐정을 직업으로 인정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탐정은 면허 취득, 또 작업, 자격 심사가 필요한 전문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불법이에요. 심부름센터나 흥신소가 그 역할을 대신하고 있어서 오히려 불법을 조장한다는 겁니다. 이들이 정보를 수집하는 과정에서 사생활 침해 문제가 발생한다. 따라서 탐정을 공인된 직업으로 인정을 하면 전문적으로 체계를 갖추고 또 직업 윤리를 정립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해서 공인탐정제도 찬성과 반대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찬성과 반대 측 의견을, 탐정은 어떤 일을 할까요? 탐정은 어떤 일을 할까요? 만약에 아이를 잃어버렸어요. 네, 뭐 다섯 살, 여섯 살에 아이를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부모들이 전단을 만들어가지고 막 뿌리잖아요. 우리 아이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하면서 막 씨씨티비도 뭐 경찰에 신고하고 여러 가지 이런저런 아이를 찾기 위해서 아파트 경비실도 가보고 합니다. 그런데 그 부모가 만약에 둘 다 직업이 있었는데 아이를 찾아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경찰서에 가서 실종신고하고 여러 가지 등등등 해야 되는데 그 부모들의 그 직업을 그 일을 하면서 그 아이를 찾을 수 있을까요? 탐정은 어떤 일을 할까요? 공인탐정제도란 무엇일까요? 또 우리나라에서 탐정업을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이유는 또 무엇일까요? 자, 공인탐정제도 도입에 대한 나의 생각은 무엇인지 또 우리가 이 뒤에 나오는 동영상 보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위에 질문에 도움이 되는 자료들입니다. 공인탐정제도에 대한 것, 그리고 공인탐정제도 찬반에 연결된 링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인탐정제도 한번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탐정제도를 도입해야 한다는데 찬성 측 첫 번째 의견입니다. 찬성 측의 첫 번째 의견은 탐정업은 국민의 권익 증진에 큰 도움이 된다. 탐정업이 제도와 양성화되면 불법적인 사생활 침해 문제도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공인탐정제도는 권익, 국민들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 사회에 일상적으로, 일상적으로 반, 발생하는 사적인 문제 해결을 돕는 정보 서비스에 대한 요구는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요구에 대해서 탐정이 그 요구를 해소해 줄 수 있다는 거죠. 탐정업이 허용되면 사람들은 소송자료 수집 대행, 보험 사기, 어, 판정, 그 다음에 지적재산권 침해 조사 등 여러 분야에서 전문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미아, 아이 잃어버린 아이나 가출한 사람들, 실종자, 불법행위자, 도난 물품에 대한 추적과 소재 확인도 가능하다는 거죠. 생활, 생활의 질적 향상과 치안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공인탐정제도의 도입을 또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서민들의 입장에서는 공인탐정제도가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경제적인 문제로 변호사를 선임하기, 선임하기 어려운 서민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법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거죠. 이처럼 탐정업이 허용되면 빈부 차이로 인한 법적 혜택의 차별이 줄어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은 사람들은 비싼 변호사를 구하게 되면 변호사들은 굉장히 많은 인력이 있잖아요. 그 인력으로 하면 되니까 네, 어떤 자료조사 같은 걸 할 수 있으니까 어, 법적으로 이제 필요한 자료조사에서 상당히 우위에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그렇지 않고 가난한 사람들은 그런 뭐 좋은 변호사를 찾기도 힘들고 해서 어, 법적인 혜택이 조금 더 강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심부름센터, 흥신소와 같은 업체에서 탐정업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조사, 미행, 도청 등이 사실상 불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따라서 아예 탐정업을 양성하고 제도화하면 탐정업의 건전한 발전을 도모하고 국민의 권익을 보호할 수 있다는 겁니다. 탐정업을 법적으로 만드는 것, 탐정업을 이제 법제화하는데 찬성하느냐는 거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경찰청에서 성인 남녀 천 명 대상으로 이십 세 이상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해서 했더니 어, 법제화해야 한다라는 것이 찬성이 칠십이 점 삼 퍼센트고요. 반대는 이십칠 점 칠 퍼센트입니다. 어, 그러면 찬성 측 두 번째 의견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두 번째 의견입니다. 찬성 측 두 번째, 탐정은 공권력이 닿지 않는 사적인 분야에서 전문성을 발휘해서 공권력을 돕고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탐정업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탐정업이 허용되면 우리나라가 금방 불법 천지로 변할 것처럼 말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심부름센터나 흥신소 같은 유사 탐정업체에 대한 국가기관의 관리, 감독이 가능해서 오히려 불법 행위가 줄어들 수 있을 것이다. 뿐만 아니라 공인 탐정제도가 도입되면 탐정과 공권력 간의 효율적인 업무 분담이, 역할 분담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면서 범죄 예방과 치안 질서의 확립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지금은 범죄 혐의가 없는 단순 가출 사건도 경찰을 담당하고 있다. 만약에 탐정이 이런 소소한 사건을 맡아준다면 경찰은 다른 중범죄 수사에 집중할 수 있을 것이다. 이처럼 탐정은 공권력의 손이 닿지 않는 분야의 일을 대신할 수 있다. 탐정업이 허용되면 보험사건 전문 탐정처럼 사설 탐정이 분야의 전문성을 확보하는 데도 유리할 것이다. 실제 오이시디 회원국 가운데 우리나라를 제외한 모든 나라에서 사설 탐정이 합법적으로 활동하고 있다. 따라서 공권력을 위협하지 않고 탐정은 시민을 직접 조사하거나 어, 무언가를 또 강제할 법적 권한을 갖지 않기 때문에 공권력을 위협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거죠. 또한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탐정에게 공권력을 부여하지는 않는다. 따라서 탐정은 법이 정한 범위 내에서 사실에 대한 조사만 할 뿐 수사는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탐정 조사일 때와 수사기관의 조사일 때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찬성 측 의견, 탐정제도 반대 측 의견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국민의 권익을 위협하는 위험한 제도다. 이 제도가 시행되면 사생활 침해가 더욱 심각할 것이다 는 거죠. 공인탐정제도는 오히려 국민의 권익을 위협하는 제도다. 현재 몰래카메라, 차량 위치 추적기를 통해 불법적으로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행위가 만연해 있다. 이런 상황에서 사설 탐정 활동까지 법적으로 허용하는 것은 불난데 기름 붓는 격이다. 사생활 침해는 더 심화될 것이다. 어, 따라서 이런 이유 때문에 헌법재판소도 재판관 전원 일치로 탐정업을 금지하는 데 합헌했던 것이다. 헌법재판소에서 합헌 결정을 내린 것, 그 제사십 조였죠. 자료 이와 같은 법 조항들 때문이었다. 우리나라가 정보통신기술 강국인 것을 감안하면 제사 호의 행위를 금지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요즘 몰래 문자 메시지에 악성 코드를 심어서 통화 내용, 동영상, 에스엔에스 내용을 몰래 빼내는 것, 그 다음에 몰래카메라, 차량 위치 추적 등을 동원해서 사생활 추적도 공권력을 능가할 수준이 됐다. 사생활 침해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다는 거죠. 제오 호 행위를 금지하는 이유, 제오 호에는 아까 어, 개인정보를 취득해서, 어, 개인정보 취득해서 또 이렇게 돈을 받는 거, 이런 것들 포함된 거죠. 탐정, 유사탐정 명칭을 어, 수단으로 이용해서 개인정보 등을 취득함으로 해서 발생하는 사생활 침해를 예방하기 위함이다. 우리나라에서는 사생활 등을 조아, 조사하는 일이 법적으로 금지돼 있다. 그런데도 탐정 유사 명칭을 사용하게 되면 일반인들은 그 명칭 사용자가 사생활 등 조사업을 할 수 있는 권한을 보유한 사람들하고 오인할 수 있다는 거죠.
이로 인해서 특정인의 사생활 등에 대한 개인정보 조사를 의뢰하거나 개인정보를 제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의 사생활 침해로 이어질 수 있다. 따라서 혹시나 이런 것들이 개인정보 보호 또 사생활 침해 연결될까봐 헌법재판소도 제사십 조를 합헌 결정했다는 거죠. 어, 그러면 문제가 되었던 제사십 조를 한번 봅시다. 신용정보회사 등의 금지 사항입니다. 신용정보회사 등이 아니면 제사 호 본문의 행위를 업으로 하거나 제오 호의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제오 호입니다. 특정인의 소재, 연락처를 알아내기 위해 금융, 금융거래, 그러니까 은행, 그 다음에 상거래, 뭔가 사고 파는 어떤 카드 등의 사생활 등을 조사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은행 거래 내역, 그 다음에 카드 거래 내역, 네, 이런 거 안 된다는 겁니다. 또 정보원, 탐정, 그 밖에 이와 비슷한 명칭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네, 그 다음 반대측 두 번째 의견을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윤을 추구하는 탐정업과 공권력은 공존하기 어렵다. 탐정업을 합법화하면 공권력이 약화되고 여러 부작용이 생길 수 있을 것이다. 탐정이 공권력과 조화롭게 공존하려는 것은 헛된 희망이다. 탐정업의 업무와 공권력의 수사활동은 충돌할 수밖에 없다. 경찰과 검찰처럼 긴밀하게 협력해야 할 공권력 간에도 역할 싸움이, 싸움이 치열한데 하물며 이윤을 추구하는 탐정업이 공권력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할 수는 없다는 거죠. 분명히 어떤 경찰의 그, 그런 공권력, 공권력에 좀 약화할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탐정업에 문제가 있을 거라는 거죠. 네, 그 밖에 부작용을 또 생각해보면 전직 검찰, 경찰 수사관 출신의 탐정들이 현직 공무원과의 유착관계를 이용해서 개인정보를 수집해서 전관비리, 그러니까 옛날에 경찰이 높은 지위였으면 이제 후배 경찰한테 야 이거 이거 좀 줘봐 하고 어, 네. 그런 병, 병폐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국가 청렴도는 지금보다 더 낮은 수준으로 떨어져서 오히려 부패 문제가 발생할 거라는 겁니다. 탐정이 도청, 비밀 촬영 등으로 개인정보 수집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고 개인정보보호법, 통신비밀보호법 등을 위반할 가능성도 높다는 겁니다. 또 사람들이 양질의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검경, 검찰, 경찰, 수사관 출신 탐정한테 의뢰하는 경우 훨씬 더 비싼 비용을 부담해야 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부패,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부패 인식 지수는 하위권이라는 거죠. 네, 이렇게 갈수록 부패가. 네. 네. 자, 그러면 어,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